가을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노래를 지어봤어요. 이 오작쓰작을 가을에 시작을 했는데 제가 수업을 받고 나오다 보니까 낙엽이 길에 되게 많았어요. 낙엽을 보는 순간 아, 내가 옛날에 가을에 친구들과 어울렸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서 쓰게 됐어요.
예쁜 낙엽,
아, 나는 가을과 함께 사랑하며 살련다. 마음에 약간의 슬픔은 있지만 그래도 가을이 오면 언제든지 그 추억을 잊어버리고 즐겁게 행복하게 사랑하며 살겠다라는 뜻으로 쓴 겁니다.
아, 예쁜 낙엽들로
처음으로 녹음을 해보니까 생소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. 너무 감사하고요.
길을 건네 가을 빛
저 혼자 기타 치면서 노래를 하는데요. 가끔은 제가 쓴 가사에 좀 곡을 만들어서 불러봤으면 했어요. 홀로 여행을 좀 가끔 갔어요. 그러면 여행을 하다 보면 그 쓸쓸함이 채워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노래에 담아봤습니다. 사랑은 언제나 배고파, 이별은 언제나 허기져. 제가 쓰고 나서도 진짜 사랑할 때 사랑은 <laughs> 하지만 항상 배고프고 또 이별이 올 때는 항상 왠지 허기지고
반찬이야.
이게 참 마음의 치유도 되는구나, 이런 프로그램이 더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끝까지 올 수 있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제가 그 젊을 때 메디슨 카운티의 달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. 그때 그 사람들의 나이가 지금 내 나이인데 나도 늙어서 저런 사랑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계기가 돼서 그 노래를 만들게 됐습니다. 내가 이 세상에 없어져도 남아있을 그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근데 뭐 기회가 전혀 없었는데 요번에 여기서 이제 작사를 한다 그래서 창작해서 만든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그래서 어려운 시험에 합격한 사람보다는 소설가나 이런 그 작곡가 이런 사람들을 상당히 좀 존경하는 편이었는데 요번에 이 강좌를 들으면서 또 내가 직접 해보면서 그런 사람들이 더 존경스럽게 됐죠.
그대는 빛나는 태양, 내 마음 해바라기네.
그대를 향한 내 마음이 해바라기야. 프리티 우먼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. 30년 전에. 친구가, 같이 영화를 봤던 친구가 야, 나는 이상형 남자가 항상 있어서 누군데? 그 지갑에서 그 리차드 기어의 젊은 시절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해서 늘 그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을 생각하는 건 쉽지 않은데 30년이 그 영화를 보고 나서 33년 전이었어요. 그때 그 사람의 사진을 가지고 지갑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나의 이상형은 이 사람이야 그러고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자랑할 수 있는 그 열정이 참 대단하다. 그래서 그 친구 생각이 나서 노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
여름이 끝날 무렵
이제 밴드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기왕이면은 작사도 한번 해서 내 이름으로 작사를 해가지고 거기다 또 작곡까지 하게 되면 이제 금상첨화 아니냐. 그래서 이제 여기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
가을 남자라는 제목이에요. 제가 알던 그 여인이 3년 전 그 가을 9월달 이제 가을 시작할 무렵이죠. 그때 이제 세상을 등지게 돼가지고 그 뭐 순간순간 이제 그 여인의 얼굴도 떠오르고 또 마음은 이제 글을 쓰면서 더 착잡해지고 떠나려는 가을아 내 마음을 붙잡지 말아다오 이제 그런 식의 이제 가사가 있어요. 그것이 이제 가장 남는 것 같아요, 기억에. 어디 무대에 가서 내가 작사한 노래를 직접 그 관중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.
당신이 보고 싶어서
3년 전에 남편이 이제 하늘나라로 가시고 그 사람하고 이제 그 몇십 년 살았던 그 추억을 그리워하면서 쓰게 됐어요.
잊으란 말은 하지 말아요.
잊으란 말은 하지 말아요. 내 가슴에 남아있는 많은 추억들을 사랑해요.
내 가슴에 남아있는
네. 그게 제일 마음에 와닿더라고.
많은 추억들을 사랑해요.
이 수업 받으면서 이제 나보다 주변에서 먼저 알더라고요. 많이 밝아졌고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 나는 이거를 음악을 하면서 많이 치유를 받았고, 그리고 또 이제 요거를 배우면 집에 가서 연습을 하게 되잖아요. 노래를. 또 혼자 있을 때도 이거를 흥얼흥얼 하면서 즐거웠다 그럴까? 그런 거. 예.
우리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여학생은 남자 선생님한테 짝사랑이죠. 그 선생님만 오면 가슴에 콩닥콩닥하고 사춘기라 그런가 가사를 쓰는 게 그 옛날 거를 다 회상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파킨슨 병이 있어요. 친구들 많이 만나고 아니면 글씨를 많이 써야 되거든요. 그냥 뭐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할지 몰라도 저를 위해서 망설이지 않고 이거 여기 뛰어들었어요. 하고 보니까 너무 좋은 걸 했고 지금도 다시 하라 그러면 또 다시 하고 싶어요. 그 정도로 이제 좋더라고요.
나는 사랑으로 살고
가사를 태어나서 처음 써봤어요. 저는 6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듣고 자란 게 CCM이에요. 그래서 CCM 곡을 가사를 쓰게 되었습니다. 기독교는 역시 사랑이었어요. 제가 사랑에 대해서 노래하고 싶었어요. 나는 사랑으로 살고 사랑으로 해결하고 우리 사랑으로 길을 찾아 사랑으로 축복합니다. I love you, you love me. 영어까지 넣어가면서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
삶의 무게 이고지던
친정어머니가 98세로 이제 돌아가신 지 햇수로 이제 2년이 됐어요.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. 어디 가서 이거를 풀 수 있는 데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내 마음에 있는 것을 글로 쓰고 읽어보고 또 읽고 나서는 매번 울기도 하고 지우기도 하고 이런 과정이 되면서 어머니에 대한 나의 마음의 이런 모든 부분들이 조금씩 정리가 되고 서산에 걸린 인생 돼서야 이제 이제서 알겠네라는 그 대목이랑 이제 이쯤 되니까 나도 엄마처럼 잘 살았지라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저한테는 위로가 되고 이제 엄마를 생각해도 정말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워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다 같이 하는 이런 부분을 여러 번 이렇게 연습을 좀 해봤었거든요. 근데 오늘 선생님이 갑자기 우리 같이 오작쓰작 우리 같은 식구들끼리 이렇게 해줬는데 다 같이 그 감정에 휩싸여서 오늘 오신 모든 분들 같이 해줘서 너무 오히려 제 노래보다도 이 코러스 부분이 저는 가장 점수를 준다면 100점을 드리고 싶습니다.
지금부터 수십 년 전 비행기 소리만 들어도 무서워서 숨던 생각.
저 집 거실에 앉아 있는데 그날따라 하여튼 하늘이 굉장히 깨끗했어요. 그래서 그냥 정신 놓고 바라보고 있는데 비행기 한 대가 지나가면서 줄을 긋고 하얀 줄 하나를 긋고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렸을 때 그 6.25 생각이 났어요.
구름 한 점 없이 높고 푸른 하늘.
근데 그때 6.25 때는 비행기가 지나가면서 막 폭탄을 던지고 하여튼 무서워서 소리만 났다 하면은 막 숨구리에서 놀다가도 그때 비행기는 굉장히 낮게 떴어요. 그 소리가 지금도 귀가 쟁쟁하고 무서워요.
하얀 줄 하나를 긋고
이렇게 가슴 떨리고 하지를 않았는데 오늘은 좀 떨리더라고요. 젊으신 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조금 처음에는 망설였거든요, 제가. 근데 저분들이 협조도 잘해주고 호응도 잘하고 용기를 줬기 때문에 오늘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렇고 모두 모두 다 고마워요.
나의 과거, 나의 살아온 길을 한번 또 쓰게 되고 노래만 쓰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쓰다 보면 나의 추억도 생각이 나고 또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한번 생각도 하게 되고.
자랑스럽죠. 내가 이렇게 노래를 만들 수 있다는 거. 어디 가서 이런 걸 내가 이 좋은 경험을 해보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점점 갈수록 아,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, 아, 좀 더 열심히 할 걸 그랬는데 하는 그런 여운이 남습니다.
나도 이런 거를 한다는 그 자존감이 좀 높아진 것 같아요.
나를 돌아보게 됐어요. 처음에 부담보다는 그 곡으로 나오니까 정말 신기했어요. 잘 이끌어 주셔서 선생님들의 노고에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네.
60대 후반에 그 동료들이 모여가지고 글을 쓰고 노래도 같이 하다 보니까는 상당히 그 긴 여운이 남을 것 같습니다. 추억도 진하게 남을 것 같고요.